구월 이십오일 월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 본문은 민수기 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일 절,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아멘. 여러분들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의 정탐, 두려움인가 겸손함인가? 이스라엘 백성의 정탐, 두려움인가 겸손함인가? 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가나안 땅의 정탐 부분인데요. 일 절, 이 절 오늘 제가 읽었던 말씀인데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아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정탐을 하도록 하게 하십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왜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탐하라고 하셨을까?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누가 사는지 몰라서 정탐하라고 했을까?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인지 몰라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고 오라고 요구하셨을까? 우리는 말씀을 처음부터 보면요, 하나님이 먼저 그 땅이 어떠한 땅인지 말씀하시고요. 그래서 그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정탐하라고 요청하셨습니다. 도대체 왜입니까? 사실 이 부분은요, 오늘 말씀만 보면 제대로 이해하기 어렵고요. 성경 공부가 조금 필요합니다. 민수기에 적혀져 있지 않는 부분, 곧 숨겨진 내용이 신명기에 적혀져 있기 때문입니다. 신명기를 보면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지길로 가데스 바네에 이를 때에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아멘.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앞에 이르렀을 때입니다. 원래 계획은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방금 읽었던 말씀과 같이 너희가 이곳에 이른 때에 내가 말한 이곳에 너희가 이르렀으니 이십일 절의 말씀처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이곳에 오자마자 이르자마자 두려워하지 말고 바로 올라가서 차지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느냐? 바로 신명기 일 장 이십이 절, 바로 제가 읽었던 말씀의 다음 절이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에게 나왔다는 거죠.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아멘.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너에게 도착하자마자 내가 이른 대로 올라가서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 땅을 차지하라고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저 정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했다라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지만, 명령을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탐을 원했고요. 하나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좋게 여기셨는지 아닌지를 알 수 없지만 받아들이셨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부분이 오늘 민수기 제가 읽은 말씀이죠. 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 내용에 숨겨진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두 가지 단어를 고민했는데요. 바로 두려움과 겸손함입니다. 사실 이 정탐을 볼 때 우리는 두 가지, 제가 말했던 이 두 단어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다른 민족과 전쟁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그냥 무조건적으로 적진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 저희는 부족합니다. 그러니 좀 더 준비하고 좀 더 대비하고 들어가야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정탐이라는 것이 필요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막상 전쟁을 치러야 하니 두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만약 들어갔는데 우리가 전쟁에서 지면 어떡하지? 죽임을 당하면 어떻게 할까라는 두려움이 생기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나아가기보다는 하나의 안전장치, 내 마음을 편하게 하는 안전장치인 정탐이라는 것이 필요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을 해야 한다고 요청한 것은 두려움 때문일까요? 아니면 겸손함 때문일까요? 사실 답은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이 두려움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저 내 앞에 놓여진 두려움 때문에 안전장치인 정탐을 요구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우리를 비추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에 대해서 두려움 없이 주저함 없이 앞으로 나아가라 명령하시는데요. 오히려 우리는 두려움 때문에 정탐을 먼저 하면 안 될까요? 라고 나의 안전장치를 마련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분명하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말하면 저렇게 행동하면 나를 싫어하지 않을까? 관계가 틀어지지 않을까? 먼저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분명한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과 다르게 잘못 진행되면 어떡하지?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흘러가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이 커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 아니라 내가 만든 안전장치를 준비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신뢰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셨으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고치시겠다 하시면 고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쓰시겠다 하시면 쓰시는 것입니다. 내가 정탐한다고 안전장치를 만든다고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하십시오. 두려움에 집중하면요, 두려움만 더 커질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했던 것은요, 정탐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까? 주신 일들이 있을 거고요. 붙여주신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해야 할 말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그 사람들, 그 상황들, 나에게 주어진 환경들을 바라보지 마시고 그 환경들을 바라보면서 수를 쓰고 요행을 위한 정탐을 만들지 마시고 고개를 돌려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저함 없이 두려움 없이 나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허락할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두려움을 겸손함으로 속이지 말게 하시며 내가 만든 수로 내가 넘어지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안전장치인 정탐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온전히 하나님 말씀 믿으며 두려움 없이 주저 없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